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가 되는 지름길 데일리 부동산 김지유입니다. 자, 높은 분양가에 공급된 아파트가 실제 입주 후에도 상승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부동산 정보 서비스 직방이 아파트 분양가와 국토교통부에 공개된 전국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를 비교 분석해봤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 상반기까지 거래된 아파트 중에서 분양가격대 구억 원을 초과한 아파트가 월평균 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해서 가장 높은 변동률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인기 지역의 경우에는 수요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상승이 그만큼 유리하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데일리 부동산 함께 하시면서 알찬 정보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먼저 김동빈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주택임대사업자가 내야 하는 세금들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양천구 목동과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대해서 지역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는 이 부에서는 박일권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인기 지역인 서울 용산 지역 소액 투자 알아보도록 하고요. 용산구 원효로, 마포구 노고산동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자, 데일리 부동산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입니다. 참여하는 방법 안내해드릴게요. 부동산 궁금증들 전문가들과 함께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공이삼칠칠이 공이공구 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문자 샵 삼칠칠이 번 홈페이지 게시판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데일리 부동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방송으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는요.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참고사항이고요. 해당 부동산 가치 상승 하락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드림타워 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어, 최근에 용산권역에 대한 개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용산 서울 역세권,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의 사업자 선정, 또 얼마 전에 박원순 서울시장도 용산역 전면에 그런 개발 계획들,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용산권역, 최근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로 해서 이 마용성 지역, 도심권 쪽에 강남권보다는 도심권 쪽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많은 개발 사업이 빨라질 거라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따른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이 원효로 라인을 살펴볼 예정이고요. 다음에 가보실 지역은 마용성 지역 중에서도 임대 걱정, 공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마포 대로변 상업지역에 있는 고급 주상복합 내에 있는 지역과 매물 준비했습니다.
네, 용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용산 투자 굉장히 인기는 많지만 금액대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게 사실이거든요. 오늘 용산 지역 투, 소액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앵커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용산권 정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신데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개발 지역도 굉장히 넓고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강의 시간에는 용산 지금도 소액 투자 가능할까요? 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용산권 아직까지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용산 지금도 소액 투자 가능할까요? 제가 세 가지로 답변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용산의 소액 투자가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일억 투자 지역과 방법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일억 투자 지역은 개발 예정지에 있는 투자가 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한남 뉴타운이라든지 개발이 확정된 지역 같은 경우는 초투, 초기 투자 금액 자체가 오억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투자 금액이 들어가서 굉장히 좀 부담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에 비해서 개발이 될 수 있는 개발 예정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잘 찾아보시면 일억대 초반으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과 매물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일억 투자 종목은 구빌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발 예정지 원룸 또는 일 점 오룸을 공략하시는 게 투자 수익률을 더 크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용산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전체 면적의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가 개발 예정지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 있고요. 개발에 어, 오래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 중심으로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개발 예정지, 즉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중심으로 해서 입지를 먼저 선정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소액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을 살펴보시는 게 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액 투자 방법과 지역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용산 소액 투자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어, 빌라 지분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왜 용산권역에 빌라 지분 투자를 해야 되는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용산 빌라 지분 투자는 어, 일반적인 다세대주택 투자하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향후에 미래 가치의 개발 가치로 인해서 아파트로 변화될 수 있는 지역, 즉 재개발 예정지로서의 지분 투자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지분 투자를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수익률, 즉 투자 금액은 적게 들어가면서 큰 수익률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다세대 주택이 아파트의 대체재로서의 투자 아니면 실거주 차원에서 접근하는데 그에 비해서 용산권역은 개발 예정지 같은 경우는 지분 투자의 개념으로 투자하셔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용산 빌라 지분 투자는 가격 상승을 크게 할 수 있어서 향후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예로 말씀드려서 개발이 되기, 어, 확정되기 전에 투자를 하셨다가 개발이 확정됐을 때는 지분 시세가 급등할, 급등하고요. 어, 당분간 구역 지정이라든지 구체적인 개발 계획이 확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용산권역 전체 지역 자체에 큰 개발 이슈가 나오고 실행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분의 가격은 꾸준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용산 개발은 중장기적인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한남 뉴타운도 개발 얘기가 나온 지 십오 년 차 올해 들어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되는 것처럼 오랜 시간을 어, 필요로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큰 금액을 투자해서 묶어놓지 마시고 소액 투자를 하시는 게 효과적인 투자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빌라 지분 투자, 대출 받지 마시고요. 전세를 안고 어, 소액 투자를 하시는 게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 일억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지역, 재개발 예정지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육 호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한강변 쪽, 한남동이나 동부이촌동이나 용산역 전면구역 이 지역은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 계획도 확정돼 있고요. 하지만 초기 투자금 일, 이억 정도로는 접근을 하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개발이 확정돼 있고 <clears throat> 재건축이나 어, 도시환경정비사업으로 개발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투 자체가 오억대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 자체가 조금 버겁다. 그에 비해서 후암동, 해방촌, 이태원 지역과 서울 역세권역에 있는 서계청파동, 원효로, 용문동 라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잘 찾아보시면 일억대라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살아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지역 전체가 다 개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요. 이 세 군데 지역 중에서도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또 개발 가능성, 사업성이 또 어, 지역별로 차별화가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이 세 지역 중에서 지역을 선정하시고 투자하시는 것이 효과적인 투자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요. 일억 투자해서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을 두 가지로 나눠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빌라가 있겠고요. 그에 비해서 신축 원룸이나 불량 원룸을 비교를 해드리면 구빌라의 특장점은 매매가 대비 낮은 임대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투자금은 크게 들어가시고요. 하지만 대지지분당 가격은 저렴하다. 하지만 구억이기 때문에 임대 관리가 굉장히 어렵고 일억대 매물은 나와 있는 매물 찾기도 어렵지만 입지가 개발 예정지에 있는 매물은 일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총 매매가는 매물에 따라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 그에 비해서 개발 예정지의 신축 원룸이나 분리형 같은 경우는 매매가 대비 높은 임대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투금 자체가 굉장히 최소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 신축이기 때문에 임대 관리가 굉장히 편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개발 예정지에 있는 원룸이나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는 좋은 입지를 갖추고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그런 매물 찾기 어려운 분들은 저희 회사와 상의를 하시고 좋은 지역, 정말 개발 예정지에 매물을 찾아서 투자하실 때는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향후 투자 방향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세하게 잡아주시죠.
네, 용산권 일억으로 시작하는 어, 투자 포인트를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아직까지는 일억대, 일억대 초반의 금액으로 용산 투자가 가능하다. 하지만 최근에 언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개발 이슈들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 마스터 플랜이라든지 경부선 지하화라든지 큰 이슈가 확정 발표가 되면 일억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은 게임이 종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두 번째로는 입지가 먼저이고 매물은 그 다음입니다. 즉 부동산 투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입지, 입지, 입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개발 가능성에 있는 예정지의 입지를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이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용산권은 중장기적인 관점, 최소한 오 년 이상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지역이고요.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액 투자하시고요. 대출 받지 마시고요. 전세를 안고 투자를 하셔서 적은 매물이 향후에 개발 가치가 형성됨으로 해서 높은 프리미엄이 형성되고 매매가 쉬운 게 답입니다. 일예로 말씀드려서 한남 뉴타운도 사, 오 년 전 같은 경우 삼, 사억, 사억의 지분이 지금은 십억대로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남 뉴타운 예를 들어서도 어, 작은 매물, 소액 투자하는 매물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금액도 적게 들어가시고 투자도, 투자도 굉장히 편하게 하시면서 향후 큰 수익과 중소형평 아파트 입주권까지 정말 확보가 됐을 때는 실투자금 대비 수배의 시세 차익까지도 얻어갈 수 있는 굉장히 효과적이고 가장 큰 수익률을 얻어갈 수 있는 좋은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방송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들 있으실 거예요. 일대일 무료 상담할 수 있는 기회 있는데요. 일정 안내해 드릴게요. 용산 핵심 지역 투자 방법에 대해서 전해드립니다. 사 호선 신용산역 오 번 출구 인근이고요. 전화로 꼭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 삼칠칠이 공이공구 번으로 참석 여부 꼭 예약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부동산 정보 만나보겠습니다.